자, 그래서 이제 1강입니다. 1강 한번 보실게요. 1강 이제 생명현상의 특성입니다. 생명현상의 특성을 보게 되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이제 생물 연구의 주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부터 해서 56장까지 단 하나도 빼지 않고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생명의 특성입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생명의 특성 중에 기억하셔야 될 거는 생명이라고 하게 되면 무슨 성을 가지고 있냐면은 체계성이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체계성. 언제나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이죠. 체계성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체계성이라고 하는 얘기는, 자, 생명체라고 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누가 존재하고 있냐면은 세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세포가 있다가 무슨 기능을 하는 세포가 모이는 거냐면은 같은 기능을 하는 세포가 모인다라고 하는 거. 같은 기능을 하는 세포가 모인다. 서브노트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서브노트를 옆에다 펼쳐놓고, 서브노트를 옆에다 펼쳐놓으시고 눈으로 보시면서 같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서브노트를 옆에다 한번 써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진도가 나가는 것은 제가 수요일날 오후에 꼭 영어 읽기 특강을 한 주에 한 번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 주에 나갔던 것을 이제 촬영을 하니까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영어 읽기 특강 한번 보시고 서브노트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책 한번 읽어보시면은 56장까지 딱 끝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세포가 이제 같은 기능을 하는 세포라는 얘기겠습니다. 같은 기능을 하는 세포가 모이면 누가 되냐면 조직이 됩니다. 조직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이제 조직이 되고요. 조직이 이제 모입니다. 근데 무슨 기능을 하는 조직이 모이냐면 다른 기능을 하는 조직이 모인다라고 하는 거겠습니다. 다른 기능을 하는 조직이 모인다. 다른 기능을 하는 조직이 모이면 누가 되는 거냐면은 기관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겠습니다. 기관. 그죠? 하나의 기관이 된다는 얘기고. 자, 이제 기관이 모입니다. 기관이 모이는데, 기관이 모일 때 이번엔 유사한 기능을 하는 기관이 모입니다. 유사한 기능을 하는 기관이 모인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습니다. 그럼 이제 기관이 모여서 누가 되는 거냐면은 기관계를 구성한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고요. 기관계는 이제 총 11개가 있습니다. 그 11개에 해당하는 건 나중에 이제 약대 가서 이제 많이 배우시겠죠. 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합격이 기본입니다. 예? 합격이 기본. 거기에 해당하는 것을 나중에 놓치지 않으시려면은 열심히 보시고 일일 계획표 짜신 다음에 매일매일 꾸준한 시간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그죠? 2시간은 기본. 아시겠죠? 예? 그 2시간보다는 무조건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기관계가 되고요. 이 기관계가 모입니다. 기관계가 이제 모여요. 11개의 기관계가 모이게 되면 하나의 누가 됩니까? 개체가 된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개체.
자, 이제 개체가 됐다가요. 개체가 또 모이죠? 이번엔 무슨 개체가 모이냐면은 똑같은 종, 동종의 개체가 모입니다. 동종의 개체가 모이게 되면 누가 되는 거냐면 개체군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 개체군이 이제 또 모이는데 이번엔 동종이 아니라 서로 다른 종끼리 모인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죠. 이종. 서로 다른 종이 모이게 되면 누굴 만들어요? 군집. 영어로 뭐 커뮤니티라고 하죠. 예, 군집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고, 군집을 형성했을 때 플러스 누구까지 붙냐면 주변에 환경까지 붙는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습니다. 환경까지 붙게 되면 이게 누구로 되는 거예요? 생태가 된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죠. 생태가 된다. 자, 그래서 생명체의 가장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이냐? 생명체라고 하게 되면은 무슨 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다? 체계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 단계로 구성이 된다는 얘기죠. 세포를 이제 또 구성하는 거 좀 더 하위 단계를 한번 이제 살펴보게 되면 누가 있겠습니까? 핵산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핵산. 핵에 있는 산성물질. 그 핵산에 해당하는 게 누가 있는 거예요? DNA와 RNA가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제 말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하시면 여기 핵산에 관한 걸 우리가 이제 분자생물학이라고 합니다. 보통 유전학이라는 표현도 하고요. 그럼 이게 보통 12장부터 몇 장까지겠습니까? 유전학이 12장부터 나와 있는 게 15장까지. 이걸 보통 이제 유전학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16장부터 20장까지 한꺼번에 묶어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있는 게 이제 분자생물학입니다. 16장부터 20장까지는 분자생물학이 좀 있고요. 분자생물학이 있더라라고 하는 게 특징. 자, 그 다음에 세포생물학이 있습니다. 세포생물학 같은 경우는 6장부터 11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서브노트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보시면 되겠어요. 6장부터 11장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조직부터 해서 그 다음 어디까지? 여기 끝까지겠습니다. 여기 개체까지. 조직부터 개체까지는 우리가 뭐라 불러요? 인체생리학이라고 부릅니다. 세포생물학, 분자생물학, 인체생리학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 인체생리학이 이제 40장부터 몇 장까지다? 50장까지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뒤에로 이제 넘어가면 이게 무슨 학에 해당하겠습니까? 생태학에 해당합니다. 생태학. 생태학인데요. 생태학이 요즘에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죠. 51장부터 56장까지 존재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게 특징이고요. 나머지는 뭐가 남았어요? 식물이 있고 그 다음에 분류가 있고 누가 남았습니까? 진화가 남았죠. 식물은 35부터 39인데 그 다음에 진화가 있고 또 누가 존재하고 있다고요? 분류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습니다. 식물과 진화와 분류가 있는 것은 전부 다 21장부터 39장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1장부터 4장은 보통 생명의 특징이고 6장부터 해가지고 이제 5장은 그냥 생체 내 거대 고분자, 그냥 고분자에 대한 얘기고 6장부터 해서 몇 장까지? 56장까지 보시게 되면 이제 끝난다라고 하는 얘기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게 있는데, 한 방에 이제 다 잘하기를 제가 정말로 바랍니다. 제가 2011년도 11월 17일 대비해서 단 한 번도 그 생각이 바뀐 적이 없는데, 제가 정말 진짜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 진짜 그거 하나입니다. 제가 애들을 막 억지로 애들한테 뭐, 내 거 다 안 들으면 니들 안 돼 막 그런 말을 단 한 번도 뱉지 않고 단 한 번도 꺾인 적이 없었다라는 거. 제가 그걸 되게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게 자랑스러워? 저 인간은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단 한 명도 제가 붙잡지 않고 억지로 막 이렇게 막 애들한테 말하지 않고 2011년도 8월 17일부터 해서 단 한 번도 이게 이제 꺾이지가 않았습니다. 꺾이지가 않았다는 얘기는 올라가면 올라갔지 이게 떨어지질 않았다는 얘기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일 바라는 거 이겁니다. 한 번에 잘 보셔서 한 명이 나가고 걔가 두 명을 데리고 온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많은 다수에게 정확한 말을 해준다. 이게 저의 최고 목적이고, 저는 이걸 지켰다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나름 자랑스럽습니다. 나름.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나름 진짜로 자랑스럽습니다. 혼자서. 네? 그래서 항상 말해주는 게, 제가 식생분지는 항상 하반기에 하는데, 여러분이 한 방에 잘 하시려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분류는 고등학교 걸 좀 보고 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제가 정확하게 말한다라는 것은 나중 가면 알 겁니다. 예? 아, 고등학교 걸 뭘 봐. 내 수업만 들으면 돼. 그게 거의 태반이거든요. 근데 분류는 고등학교 걸 보고 하라. 제가 정확하게 말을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야지만 이게 나중에 한 방에 다 끝난 다음에 여러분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자습을 하시고 모의고사 성적도 잘 나오고 쭉쭉쭉쭉 올라가시게 되면 그게 저도 좋다라는 겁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거 쫙 이해 안 간 다음에 한 번 또 듣고 두 번 들으면 돼. 그게 아니라 충분히 제가 반복을 해주기 때문에 분류는 꼭 한번 보고 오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 말을 들으셔야 돼요. 네? 지금은 아니 또 예? 그거 어떻게 믿어? 나중에 아니시면 뭐라고 하면 됩니다. 예? 나중에 아니시면 뭐라고 하면 그때도 늦지 않고, 제가 2011년부터 항상 그거거든요. 나중에 정말로 단 한 명이라도 직접 찾아와서 비껴갔습니다. 딱 한 번 말하면 내가 그 자리에서 은퇴한다. 제가 지금 항상 끝날 때도 항상 말해줍니다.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저는 그거 하나만은 꼭 지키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걱정하지 마시고 분류는 꼭 보고 오시면 되겠어요. 분류는. 아시겠어요? 분류를 한 번에 보기가 여러분이 힘들어서 그래요. 예? 분류 꼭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다는 얘기겠습니다. 자, 요거 체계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기관의 특성이 있습니다. 기관의 특성.
기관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게 왜 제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냐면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는 게 제가 되게 원하는 과가 있었어요. 되게 원하는 과가 있었는데 저는 한 번도 제가 미끄러질 걸 생각을 못 했는데 제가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인생의 큰 좌절을 많이 한번 겪었는데 그때 제가 2005년도에 남동구에 있는 사이버리아 PC방에서 믿습니다. 그 10일 동안 거기서 제가 이제 들어가 있으면서 새우탕면만 먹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먹고 새우탕면만 먹으면서 10일 동안 2005년도에 있었던 일이에요. 다 폭파시킬 거다. 그래서 수소폭탄 제조법을 제가 배워요. <laughs> 그래서 이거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탈락을 할 거라고 하는 건 단 한 번도 생각을 못 했는데 원하는 과가 있었는데 제가 떨어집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왜 된, 이렇게 어떻게 된 겁니까? 하고 처음 항의를 해보면 처음.